안녕하세요, 알버트입니다. 오늘은 2022년 5월 27일 금요일입니다. 현재 한국 시간으로 밤 9시 정도 돼가고 있고요. 오늘 새벽에 끝난 미국 시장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이렇게 이틀 연속 상승을 해가지고 정말 다행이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좀 이대로 계속 좀 올라줬으면 좋겠습니다. 또 오늘 한국 시장은 그렇게 많이 오르진 않았는데 그래도 코스피 같은 경우는 1% 가까이 올랐고, 코스닥은 보합에서 살짝 오른 상태로 끝나긴 했는데 그래도 상승을 해가지고 정말 다행이고요. 지금 이 시간 현재 미국 지수선물을 보면은 그래도 많이는 아니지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나스닥도 그렇고 S&P도 그렇고요. 또 내일 새벽에 좀 좋은 결과로 마무리됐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이렇게 전문가들 나와서 이렇게 하는 얘기들 들어보면, 뉴스도 그렇고 보면, 증권사 쪽에서 나와서 얘기하시는 분들은 이제 매수할 타이밍이다 라고 계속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제 바닥이니까 매수하자 이런 쪽이고, 특히 이제 유명 유튜버 중에서도 좀 보유 주식을 많이 갖고 있는 사람들은 이제 매수를 해 나가야 될 타이밍이다라고 계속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당연하겠죠. 자기들이 주식을 많이 갖고 있고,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그렇죠. 내가 주식을 만약에 100% 투자를 했는데 현재 한 30% 물렸다 이겁니다. 그런데 거기다 대고, 아, 지금 주식 안 좋으니까 파세요 하라고 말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자기가 물려 있으니까 어떻게든 끌어올려야 되니까 사라고 계속 얘기를 하겠죠. 그거에 반해 가지고 보면 무슨 교수님들이나 좀 이렇게 좀 주식시장에 어떻게 보면 좀 약간 증권에서 좀 이렇게 벗어난 좀 경제를 보시는 그런 분들은 보면은 상당히 좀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렇다고 폭락이 올 거라고 얘기를 하진 않지만 그래도 상승보다는 지금 조금 조심해야 될 때라고 얘기를 많이 하죠. 제 생각도 좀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보수적으로 계속 제가 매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항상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고 어느 정도 바닥에서 크게 한번 쌍바닥까지 확인하면 더 좋겠죠. 그렇게 쌍바닥까지 확인하면 좀 더 이제 좀 금액을 많이 늘리는 쪽으로 그렇게 하면 좀 안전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제가 추천드릴 종목은요, LS 일렉트릭입니다.
제가 LS Electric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일단 재무 상태가 상당히 좋아요. 재무 상태가 상당히 좋고 또 액면가도 5,000원입니다. 액면가 5,000원이고요. 그리고 제가 추천드린 결정적인 이유는 최근에 이제 그 이평선이 모아지면서 한번 위로 올리지 않을까 하는 그런 좀 느낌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좀 추천을 드리게 됐고요. 좀 더 자세한 상황은 HTS를 통해 가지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재무 상태부터 먼저 보면은요, 재무 차트를 보시면 2019년에 1685억, 2020년에 1337억, 그리고 작년에 1551억 영업이익을 냈습니다. 아주 돈 잘 버는 회사죠. 그리고 워낙 또 안정적인 회사로 유명하기 때문에요. 그리고 분기를 보시면 1분기 234억, 2분기 470억, 3분기 404억, 4분기 443억, 올해 1분기 406억의 영업이익을 냈습니다. 아주 좋죠. 재무상태 아주 좋습니다. 올해 1분기가 406억이나 났어요. 그죠? 그래서 지금 아주 좋아 보이고, 그 다음에 이제 차트를 보시면 제가 매번 말씀드렸듯이 일단 2년 600일 봉차트로 일단 현재 가격의 위치를 보면 지금 보시면 거의 바닥이죠. 좀 바닥이 좀 애매하긴 한데 지금 완전 1차 바닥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2차 바닥에서 지금 딱 있고요. 그리고 고점 대비해서 많이 빠졌습니다. 많이 빠졌고, 최근에 제가 이제 결정적으로 주식을 산 거는 5월 13일 날, 저는 5월 13일 날 요날 매수를 했습니다. 5월 13일 날 이게 한 3.8%까지 갔다가 그러니까 요때 살짝 제가 익절을 했어요. 기존에 샀던 거에서 살짝 익절을 하고, 그 다음에 저점에서 다시 이제 매수를 했습니다. 제가 49,450원에 했어요. 49,450원. 49,000 시가죠. 시가에. 그러니까 실제로는 요때 매수를 하고 익절을 한 다음에 거의 종가 부분에서 제가 이제 매수를 다시 한 겁니다. 49,450원에. 그러니까 지금은 거의 비슷하고요. 보면 최근에 이때 한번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온 이후로 일단 주시장이 안 좋은데 빠지진 않았습니다. 계속 지지를 하고 있고요. 그죠? 그리고 보시면 이때 이제 거래량이 엄청 터졌을 때 이때 보면 이때 크게 빠졌어요. 거래량이 그래도 거의 100만 주 가까이 실리면서 이게 보통 8만 주, 6만 주 정도 하는 거래량을 하고 있는 종목인데 이날 거의 100만 주 정도 거래량이 터지면서 장대, 여기 보면 장대 음봉이 나왔죠. 상당히 안 좋죠. 이렇게 장대 음봉 길게 거래량 터진 건 안 좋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다행인 건 이런 게 만약에 좀 고점에서 이런 차트가 나오면 무조건 도망가야 됩니다. 보지도 말고 다음날 상승할 수도 있지만 그런 거는 거의 확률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별로 못 봤고요. 특히 물론 이렇게 소형주는 또 이렇게 세력들이 그렇게 장난칠 수 있지만 이렇게 좀 그래도 좀 큰 주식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번 크게 장대음봉, 거래량 실린 장대음봉이 나오면 그 다음에 계속 이렇게 빠지는 게 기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사더라도 이런 거 있으면 좀 물렸다고 하더라도 손을 보시더라도 일단 팔고 봐야 됩니다. 팔고 이렇게 거래량 터진 장대 음봉은 무조건 일단 팔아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이걸 좋게 본 거는 이렇게 또 거래량이 터진 장대 음봉 이후에 조정을 받고 다시 상승을 이렇게 했습니다. 상승을 해가지고 기존의 거래량이 터진 요 시점, 이 시점 위까지, 그죠? 여기 시점 위까지 다시 뚫고 올라갔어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매물대가 많은데 이걸 다 뚫은 거죠. 그래도 뚫고 올라간 겁니다. 매물대를 뚫고 올라갔고요. 그 다음에 다시 조정을 받은 다음에 다시 올라갈 준비하고 있고, 또 지금 보시면 모든 이평선이 지금 다 모이고 있죠. 모이고 있다가 대체로 보면 이렇게 모여가지고 어느 정도 이제 정배열이 좀 만들어지면서 여기서 이렇게 상승을 하는 그런 케이스가 많습니다. 또 바닥에 있고, 또 이게 지금 48,700원이긴 하지만 이게 또 액면가 5,000원이에요. 500원이 아니고 5,000원이라는 걸 감안하면 정말 싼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좋아 보인다는 거, 그죠? 차트상으로 너무 좋아 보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오늘 또 추천을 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개별 종목을 한번 보면, 일단 외국인이 한 14.75% 보유를 하고 있고요. 오늘 보면 외국인하고 기관이 많이 샀네요. 그죠? 그 다음에 코스닥은 개인하고 기관이 샀고요. 그 다음에 종목별로 보면 최근에 외국인이 이틀 사고 이틀 팔고 이런 식으로 하고, 반대로 기관이 이렇게 반대로 받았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기업 분석을 보면 일단 제가 말씀드린 액면가 5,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자산운용사에서 엄청 담았겠죠. 이렇게 안정적인 회사는 일단 어느 정도 보유를 하고 가야 되니까요. 배당도 좀 주고 하니까 웬만한 대형사에서 이렇게 보유를 하고 있고, 그리고 국민연금에서도 지금 11.43%, LS에서 47%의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연히 망할 회사는 아니죠. 그리고 5월 4일날, 올해 5월 4일날 나온 비즈니스 summary를 보면 동사는 1974년 7월 24일 설립되어 전기전자 계측 정보 및 자동화 기기의 제조, 판매 및 유지보수를 주요 목적 사업으로 하고 있으며 1994년 7월 상장했고 전력기기와 시스템의 제조 및 공급, 자동화 기기와 시스템의 제조 및 공급, 그리고 녹색 성장과 관련된 그린에너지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 전력산업은 고도의 안정성과 신뢰성이 요구되는 국가기반 산업이자 기술 집약적 산업으로 몇몇 선진업체에 의해 산업 집중이 이루어지는 산업이다. 그리고 매출액은 11% 증가했고 영업이익 16% 증가했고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나쁘지 않죠. 요즘 전기전자 많이 떨어지긴 했는데 그래도 만약에 좀 시장이 좀 괜찮아지면 이런 데에서 좀 어느 정도 상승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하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좀 안정적인 회사를 하는 게 낫죠. 요즘같이 좀 어려울 때는 매출액을 보면 꾸준히 상승하고 있고요. 컨센서스도 보면은 많이 상승을 합니다. 그죠? 영업이익도 꾸준히 계속 상승을 하죠. 컨센서스도 이렇게 1943억 이렇게 나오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일단 재무상태가 아주 좋고요. 안정적이고 배당도 줍니다. 작년에 1.79%의 배당을 줬습니다. 제가 매번 말씀드렸듯이 배당 준 회사는 좋은 회사다. 돈도 잘 버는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일단 차트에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가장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 한번 이렇게 안 좋게 거래량이 터졌는데 말아 올렸죠. 말아 올렸고 매물 다 소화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이평선이 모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횡보를 한 다음에 저는 감히 이제 상상을 해보면 이렇게 위로 올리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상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런 어디까지 올릴까? 이거 딱 보면 딱 선이 딱 그어지잖아요. 그죠? 여기, 여기, 여기 딱 그어지죠. 그치? 그리고 맥포인트를 보면은 일단 짧게 보면 지금 보이는 데가 여기입니다. 상당히 높아요. 그죠? 맥포인트로 딱 보면 이 정도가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일단 맥포인트를 지금 여기를 이제 물론 이제 뭐 바닥 여기까지도 볼 수 있겠지만 지금 여기서 저는 여기 부분까지 충분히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10%는 충분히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 수익이 생기면 한 이 정도 선까지는 올라올 거라 생각을 하고 10%는 먹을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저는 또 감히 또 예상을 그렇게 해봅니다. 일단 오늘 이렇게 LS 일렉트릭을 추천을 드렸고요. 제가 매번 말씀드렸듯이 아직은 또 일부 또 좋아하는 또 증권맨들 말 듣고 너무 또 섣불리 막 투자 금액 늘리지 마시고 약간 확인하고 들어가는 전략으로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방망이 짧게 잡고 수익은 조금 생기면 바로 매도하고 좀 떨어지면 좀 매수했다가 또 올라가면 팔고, 이런 전략이 아직까지는 가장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6월 달에 나오는, 6월 초에 나오는 CPI나 미국 CPI나 그런 부분도 좀 확인 한번 하고, 인플레가 어느 정도 잡히는지 그런 부분도 좀 확인하고, 그 다음 대응을 하는 게 좀 현명하지 않을까 하고 제 생각을 이렇게 한번 또 감히 말해봤습니다. 이렇게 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주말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주식 시장에서 좀 주말에는 주식시장을 좀 잊고 좀 이렇게 프레시한 좀 그런 주말 좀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하여튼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